영국의 소규모 공연장, 한 노신사가 노래를 고개를 푹 숙인 채 깊은 생각에 빠져 있습니다. 고개를 든 노신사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기 시작하는데요. 무슨 일인지 오늘의 이야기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의 락밴드 실버스톰의 리더 제이크입니다. 저희 밴드는 리더인 저와 기타리스트 레이첼, 그리고 베이스 플레이어인 마크라는 친구가 함께하는 3인조 밴드입니다. 저희는 길고 긴 무명 시절을 거쳤습니다. 돈이 되는 곳이라면 어디든 가리지 않고 무대에 올랐고 저희는 무대에 오르는 것만으로도 큰 행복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받는 돈은 정말 작은 돈이었고 시간이 지날수록 경제적으로 힘들어져 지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도 저희는 음악에 대한 열정과 사랑으로 각자 일을 하며 음악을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기타리스트인 레이첼은 우리의 음악이 대중들에게 먹히지 않는 것 같다고 말했고 오히려 여러 곳을 여행하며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 경험을 음악에 녹여보자고 제안했습니다. 레이첼의 말을 들은 저는 그 말에 동의하였습니다. 지긋지긋한 무명 시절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음악에 대한 소양을 기르고 연구를 해야 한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저희는 2015년부터 세계 일주를 하며 각 나라의 음악을 탐색하기 시작했어요. 그 여정의 첫 번째 여행지는 바로 미국이었습니다. 영국과 비슷하지만 다른 느낌의 음악을 하는 미국 락밴드의 가수들을 만나며 음악을 배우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락밴드 가수들은 저희가 생각하는 것과 달랐습니다. 그들은 돈과 여자 그리고 약에 취해 음악을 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영국인이라는 이유로 무대에 올리지 않을 때도 있었고 저희의 영국 발음을 따라하며 저희에게 모욕감을 주었습니다. 그렇게 저희의 첫 번째 여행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첫 번째 여행이 실패로 저는 두려웠습니다. 미국에서 락 음악은 영국 못지않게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장르이지만 그런 미국에서 이런 경험을 하고 돌아왔다는 것이 믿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레이첼은 달랐습니다. 이것 또한 경험이고 우리의 자산이라며 레이첼은 다음 여행지를 탐색하기 시작했습니다. 레이첼이 정한 두 번째 여행지는 일본이었습니다. 일본 또한 많은 사람들이 락 음악을 즐겨 듣고 좋아하며 많은 무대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아시아에 대한 정보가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일본에 가는 것이 고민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레이첼은 확신에 찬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새로운 곳에 가서 이겨낸다면 그 결과는 엄청난 성공으로 이어질 거야. 저랑 마크는 레이첼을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레이첼의 결정은 항상 저희를 성장시켰기 때문에 저희는 바로 일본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일본에 도착해서 저희는 다시 한번 의지를 다졌습니다. 일본에서 저희가 하는 음악에 대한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에서의 경험은 최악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언어 때문이었어요. 당연히 영어를 할 수 있을 거라는 저희의 생각이 너무 짧았었습니다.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고 그나마 영어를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도 저희는 도저히 알아들을 수 없었습니다. 말이 통하질 않으니 음악에 대한 이야기도 할 수 없었고 답답하기만 했습니다. 그때 한 일본의 술집에서 저희는 바로 옆 나라인 한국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본인을 도경이라고 소개한 한국인은 일본인과 다르게 영어를 유창하게 구사하였고 일본어 또한 구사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바로 도움을 요청하였습니다. 도경이는 흔쾌히 저희를 도와주었습니다. 도경이의 도움 덕분에 일본 여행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고 마지막 날 밤 저희는 감사의 의미로 식사를 대접하였습니다. 도경이와의 대화에서 한국 사람들이 음악에 관심이 많고 특히 K-팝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기에 한국에 여행을 와보는 게 어떠냐는 제안을 하였습니다. 저희도 전 세계적으로 히트를 친 강남스타일이나 BTS의 음악을 들어보았기 때문에 어쩌면 한국의 음악이 저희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바로 한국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마크가 급하게 가족 사정이 생겨 한국 일정에는 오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저와 레이첼만 한국에 방문할 수 있었습니다. 마크가 같이 한국에 갈 수 없다는 사실이 안타까웠지만 마크는 저와 레이첼만이라도 한국에서 좋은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한 채 저희는 한국에 도착했고 도경이가 추천해준 대로 한국의 여러 곳에 방문하였습니다. 한국을 여행하며 저희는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한국의 홍대나 강남과 같은 번화한 거리에서 볼 수 있는 버스킹 문화가 놀라웠기 때문입니다. 유명한 가수가 아닌데도 노래를 잘 부르는 사람이 이렇게 많다는 것이 상상도 못했던 일이기 때문이죠. 그러다가 저희는 한국의 한 라이브 카페를 방문하게 되었죠. 한국 라이브 카페에 들어온 저와 레이첼은 영국의 음악 카페나 클럽에서는 느낄 수 없는 한국 라이브 카페만의 즐거운 분위기에 휩싸였습니다. 그러다가 한 노신사가 노래를 부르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흥겹고 가벼운 마음으로 그 모습을 지켜보던 저희들은 이내 노신사가 입에 담아낸 가사와 음악이 내면 깊숙한 곳을 강하게 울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그저 아프리카나 중국, 일본에서 들었던 다른 음악과 마찬가지로 색다른 음악적 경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곡이 진행될수록 제 마음은 노래의 가사와 멜로디에 끌려 들어갔습니다. 7080의 노래가 전해주는 가공할 만한 감동은 저를 깊은 사색으로 몰아넣었습니다. 노신사의 노래는 마침내 끝을 맺었고 그 후에는 박수와 함성이 카페에 울려 퍼졌습니다. 저와 레이첼은 무언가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노래가 끝나고 우리는 감동에 압도되어 몇 분 동안 침묵이 유지되었습니다. 저는 여느 때와 달리 침울한 표정으로 눈을 감고 있었습니다. 사실 저는 노래를 들으며 돌아가신 엄마 아빠와 함께 했던 과거의 추억이 떠올랐습니다. 사고로 돌아가신 부모님께서는 저를 항상 사랑하고 아껴주신 분들이었습니다. 비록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그분들의 자리를 대신해 저를 훌륭하게 키워주셨지만 부모님의 그리움까지 해결해 주실 수는 없었어요. 그들에 대한 그리움이 증폭되어 우울한 기분은 더 커졌죠. 제이크, 무슨 일이야? 함께 온 레이첼이 물었습니다.
우리 밴드의 분위기 메이커인 그녀의 웃음과 밝은 에너지는 항상 밴드의 분위기를 밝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착한 레이첼은 저에게서 마음속에 깊이 담아두어서 절대 이야기할 것 같지 않은 비밀스러운 슬픔이 번뜩이는 것을 보고 제 마음을 풀어주고 싶었을 겁니다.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돌아가신 부모님 생각이 난다는 것을 이야기하면 레이첼이 저를 어떻게 위로해야 할지 몰라 곤란해 할까봐 그 부분은 숨긴 채 이야기했죠. 방금 들은 그 노래, 그게 날 정말 충격받게 했어. 저는 눈을 감고 방금 들었던 일련의 노래를 떠올리며 말했습니다. 그 노래는 마치 시간을 되돌아보는 창문 같았어. 그 속으로 들어가면 어릴 적의 기억들이 새록새록 떠오르고 그때의 감정들이 마음 한 구석을 따뜻하게 감싸는 느낌이었어. 그때의 사랑과 그 사랑을 잃었을 때 아픔을 느끼게 하지. 가족의 따뜻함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 말이야. 한국의 노래 속에는 사람들의 삶의 여정과 갈등, 그리고 사랑과 이별의 순간들이 담겨있는 느낌이야. 레이첼은 제 이야기에 크게 공감하며 대답했습니다. 맞아, 한국의 노래는 정말 대단해. 그동안 우리 밴드가 만들었던 노래는 아무 감동도 전달하지 못했던 것 같아. 우리도 이런 감정을 담아내야겠어. 이후 우리는 한국에서의 이 경험이 우리 밴드의 음악적 방향을 바꾸는 계기가 될 것임을 느꼈습니다. 노신사에게도 좋은 노래를 들려주셔서 감사하다고 간단한 인사를 나눴죠. 서로 소개를 하고 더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지만 그분은 아쉽게도 금방 자리를 떠나셨습니다. 저와 레이첼은 함께 더욱 깊고 감동적인 음악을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이 경험이 우리의 음악적 여정에 새로운 전환점을 가져다 준 것이 분명했죠. 한국을 떠나고 나서도 저와 레이첼은 한국의 라이브 카페에서 느꼈던 대한 감동을 잊지 못했습니다. 한국의 노래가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은 정말 깊었고 한국을 떠나기 전까지도 7080 노래들을 자주 듣곤 했습니다. 하지만 밴드의 음악성과 정체성을 한순간에 바꾸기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특히 한국의 라이브 카페에 가보지 못한 멤버 마크는 저와 레이첼이 말하는 한국 7080 노래의 감동과 위대함에 대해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별로 크게 달라질 것 없는 서구적인 감동 없는 노래를 만들고 부르는 것이 반복되었고 그 과정에서 가수로서의 회의감은 더 커져갔습니다. 그런 회의감은 증폭되다가 결국 폭발하고 말았죠. 2016년 어느 날 영국에서 소규모 서클 투어를 마치고 돌아온 저희 세 사람은 호텔의 여유롭고 편안한 객실에서 편히 쉬고 있었습니다. 저와 레이첼은 한국에서의 새롭고 독특한 경험을 공유하며 마크를 설득하려고 했습니다. 저는 말했습니다. 한국의 노래를 듣고 나서 나는 우리가 만드는 음악의 부족함을 다시금 깨닫게 됐어. 나는 우리의 음악이 너무나도 얕다는 걸 느꼈어. 우리는 항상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기만 했지 진정한 감정을 담아내지는 못했던 것 같아. 처음에 밴드를 시작했을 때 우리가 추구했던 가치와는 정말 멀어진 거지. 훌륭한 한국의 음악이 나에게 이런 깨달음을 주었어.
나는 정말 너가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할 수 없어. 한국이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그래? 무슨 노래길래? 요즘 유행하는 노래들을 말하는 거야? 내가 들었을 땐 별거 없었다고라며 마크가 말했습니다. 그는 정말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아니, 요즘 노래가 아니라 예전에 나왔던 7080 노래야. 저는 어떻게 더 설명해야 할지가 막막해 깊은 탄식을 내쉬었습니다. 나는 그 노래를 듣고 어느 순간 과거로 돌아간 것 같았어. 고향에 돌아간 것만 같은 평온함이 나를 감쌌지. 그 노래의 가사와 분위기가 정말 감동적이고 듣는 내내 소름이 돋았어. 정말로 그래. 한국 음악이 우리에게 이렇게 큰 영향을 줄 줄이야. 레이첼은 꿈에 취한 듯한 몽롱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솔직히 이야기해서 나는 한국 음악에 대해 큰 기대를 하지 않았어. 그러나 한국 라이브 카페에 다녀오고 나서 한국 음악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가지게 되었지. 그때 마크 너가 함께 못 간 게 너무 아쉬워. 너도 함께 갔다면 우리가 무슨 말을 하는지 금방 이해할 수 있었을 텐데. 하지만 한국의 음악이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닌 것 같아. 마크가 반박했습니다. 우리는 세계의 다양한 음악을 체험했고 한국만 그렇게 위대하게 느껴졌다는 건 동의할 수 없어. 그리고 이제 우리 음악도 우리만의 감정과 이야기를 담고 있잖아. 그래? 저는 씁쓸하게 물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노래는 그 어떤 음악보다 내 마음을 흔들었어. 그 고통스러운 감정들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어떻게 승화할 수 있는지를 알게 해줬어. 우리는 음악에 대해 너무나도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 너도 한국의 노래를 한번 듣게 되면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생생하게 이해하게 될걸? 마크는 결국 저의 말에 따라 한국의 7080 노래를 듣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7080 노래는 마크가 익숙했던 서구의 락 음악과는 전혀 다른 감성을 담고 있었습니다. 별 내용이 없이 그저 자극과 쾌락만 추구하는 서구의 락 음악과는 달리 한국의 노래 가사 속에는 진한 감정이 담겨 있었고 그 감정은 한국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한국인들의 삶에서 나온 것으로 보였어요. 우리들은 이 노래를 듣고 나서 자신들의 음악이 담고 있던 감정의 부족함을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음악이 너무나도 형편없다는 것을 깨달았고 이에 대해 깊은 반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저희 세 사람은 서로의 눈을 마주보고 서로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마음속에서는 새로운 도전을 향한 욕구가 생겨났고 더 나은 음악을 만들기 위해 함께 나서기로 결심했습니다. 결국 우리 밴드가 한국 7080 노래를 통해 경험한 충격은 음악적 여정의 새로운 전환점을 가져다 준 것입니다. 저는 드디어 가사 작업에 있어서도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의 아픔과 슬픔을 회피하지 않고 사랑과 이별에 대한 진정한 감정을 담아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차마 말할 수 없었던 제 진솔한 이야기를 노래로 담아내기 시작한 것이지요. 이 과정에서 저희의 음악은 더욱 깊고 감성적으로 발전해갔고 이는 곧 밴드 전체의 음악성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노래가 우리에게 감동을 준 이유는 그 노래가 담고 있는 감정이 특별히 한국인들의 삶과 문화에서 나온 것으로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 우리의 음악에 더 깊은 감정과 이야기를 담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나갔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실버스톰의 음악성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었고 우리의 팬들에게도 새로운 감동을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몇 년이 지난 후 저희 밴드는 영국에서 소규모 밴드치고는 꽤 이름을 알리게 되었고 감사한 마음으로 다시 한번 한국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한국에서는 무명으로서 막 시작한 단계이기 때문에 한국에서의 공연이 음악 여정에서 새로운 장을 열기 위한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공연을 마치고 호텔로 돌아온 우리는 담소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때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레이첼이 문을 열고 보니 거기에는 예전에 라이브 카페에서 노래를 불렀던 그 노신사 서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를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는 겸손하게 인사했습니다. 이 예상치 못한 만남은 저희에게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특히 저와 레이첼은 정말 놀랐습니다. 가슴이 뛰는 소리를 참을 수 없었습니다. 당신이 정말로 여기 계시다니. 그날을 어떻게 잊을 수가 있겠어요? 우리는 당신의 노래를 정말 많이 회상했어요. 그리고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에 남아있어요. 노신사는 웃으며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제 노래가 여러분의 마음에 남아있다니 정말 기쁩니다. 저희는 함께 한 잔을 들며 지난 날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노신사는 더 많은 한국의 7080 노래를 소개하고 가사의 의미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우리 멤버들은 깊은 감동을 받았고 이 만남이 저희의 음악적 영감을 더욱 확고하게 만들었습니다. 이후 우리는 노신사의 만남을 소중한 추억으로 간직하며 한국의 음악에 대한 감사와 존경심을 더욱 깊게 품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이번 여정은 우리의 음악적 여정에 새로운 빛을 불어넣었고 우리는 앞으로도 더욱 감동적인 음악을 만들어 나갈 것임을 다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긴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 사랑합니다. 오늘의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실버스톰은 영국의 한국의 노래를 소개하며 계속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의 최신 K-팝에 이어서 한국의 7080 음악까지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문화가 외국에서 큰 감동을 일으키는 것을 보니 역시 문화강국이 된 우리나라의 모습이 너무 자랑스럽기까지 한데요. 온고지신의 정신으로 우리의 이런 문화를 잃지 않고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사연이었습니다. 이상 세계 각국의 따뜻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25시간 전해드리는 감동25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